천둥이 몰아치는 야심한 밤. 오래된 LP에선 음악이 재생되고 있었는데, 음악은 집안 가득 울려퍼지더니 할머니의 방까지 도달하게 됩니다. 잠에서 깬 할머니는 그저 LP의 오작동이라고만 생각했죠. 그때 주방에서 들려오는 그릇 깨지는 소리. 리나? 하게 옆방 으로 피신 해왔 지만 무언 가가, 할머 니의 목을 조르 기 시작 합니다. 과연 이곳 에선 무슨 일이 벌어 지고 있는 걸까요? 1943년 네덜란드 령의였던 인도네시아가 일본군에 의해 점령당하던 날 수많은 네덜란드인들이 끔살을 당하던 도중 이를 지켜보던 네덜란드계 인리여성 이반나는 이곳에 억류되어 있던 인도네시아인들을 도와주기 위해 위험을 무릅쓰고 찾아오게 됩니다 그렇게 모든 사람들을 풀어주고 마저 다른 사람들을 구하러 가려는 이반나를 그의 오빠가 말려세웠죠 내가 인도네시아를 하고 하지만 그들 을 외면 하고 떠나, 기 에는 그녀 는 이곳 사람 들을 너무 나도 사랑 했 습니다. 시 간은 흘러 1993 년, 안바르와 디카 남매는 무슬림을 위한 행사에 참여하기 위해 부모님의 친구가 운영하는 한 요양시설로 향하는 중입니다. 특히 첫째인 안바르는 심각한 고도 약시였는데, 문제는 최근 눈 수술 이후 평범한 사람들 눈에는 안 보이는 특별한 것들이 보이기 시작했다는 것이었죠. 어설플라 <laughs> 이렇게 먼 길을 달려와 도착한 요양시설 이곳 사람들은 남매를 따뜻하게 반겨주었습니다 남매를 반가워하는 건 이곳에서 일하는 아구스와 리나도 마찬가지였죠 추가로 도착한 한 사람 할머니를 끔찍하게 사랑하는 아서 그렇게 안바르와 디카 남매는 계! 잡았 이곳에서 행복한 한때를 보내고 있었는데 누가봐도 고의성 100% 할아버지의 삐꾸샷이 요양시설 옆 건물로 들어가게 됩니다 다리게해 내일 가져올게 비가 올거야 진짜야 계! 디카가 그 원반을 찾으러 가보지만 금방이라도 비가 쏟아질 날씨에 디카를 집으로 불러들이려 했죠 너왜 여기 있어? 여기 비가 올거야 하지만 원반에 대한 이니 젬미스의 진심은 말릴 수가 없었습니다. 할수 없이 안바르가 힘겹게 땅을 디뎌가며 이들을 데리러 가게 되는데 이곳은 오랫동안 방치되어 있던 버려진 건물. 너무 <정> <laughs> <laughs> 오래된 건물에서 가장 유념해야 할 부분은 바로 낡은 바닥이었죠. 뭐야, 뭐야. 벨롱 봐봐. 가서 가 봐간. ada l u a n g a k 나. 다행히 다친 곳은 없었지만 바닥이 안 바르덕분에 신기한 물건들로 가득한 장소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냥 네. 괜히야. semua potpotin d atas 특히 가장 눈에 띄는 것이 있었는데, 그건 창고 한 귀퉁이에 놓여있던 목이 없는 섬뜩한 동상이었죠. 동상은 마치, 살아있는 것 같아 보였습니다. 아, 아유가! 니가요! 디어. 안띵야바니. 이들은 창고에서 가져온 상자를 열어보기 시작하는데 그 안엔 전 주인의 물건으로 보이는 오래된 일기장과 LP판이 있었습니다. 아가씨. 그렇지, 그렇지. 허이. 뭐 바람이 sini. itu siapa kek? 여기는 양 punya pasti orang belanda yang tinggal di sini. Mali ngambil barang orang. apalagi barang orang zaman dulu. takut ada papanya. 하지만 할머니의 조언은 무시한 채 상자에 있던 LP를 재생시켜 보는 아서, 그 음악 하나로 칙칙했던 요양 시설의 분위기는 오케이. 한순간에 흥겨운 축제 현장으로 탈바꿈하게 되었죠. 그때 집 안에 있던 모든 전원이 내려가고, 어두운 기운이 서서히 이들에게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시골에서 전원이 나가는 건 너무나도 흔한 일. 안발은 어두워진 김에 잠을 청하려 하는데 그때 인터폰에서 흘러나오는 소름끼치는 소리가 그녀를 깨우게 됩니다. 소리 를더 자세히 듣기 위해 옆방 으로 향하 는 그녀, 린? 그때 <laughs> 모든 것이, 선 명하 게보 이기 시작 하며 낯선 상황 들이, 그 녀의 눈앞 에 펼쳐 지기 시작 했 죠. 그리고 언제 그랬냐는 듯 시력은 다시 약시 상태로 돌아왔습니다. 다음 날 난장판이 되어버린 주방을 발견한 식구들. <놀람> 하지만 더욱 섬뜩했던 건 여건물 <놀람> 지하에 놓여있던 목 없는 동상이 거실 한 가운데 떡하니 자리 잡고 있던 것. <놀람> 그나 오케이. 노인 보관터. 가족들은 누군가의 장난쯤으로 여기게 되지만 문제는 아무도 그런 장난을 친 사람이 없다는 것이었죠. Kamu jangan main-main sama oma. Kamu becanda ya? Pasti kamu yang bawa patung ini ke sini. ternyata ini buku harian perempuan Belanda yang pernah tinggal di sini. 때마침 할아버지는 전에 이곳에 살던 여자의 일기장을 훑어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인도네시아인들을 너무나도 사랑했던 네덜란드계 이민 여성 이반나

그렇게 할머니를 찾을 수 있었지만, 할머니는 누군가에 의해 목이 날아간 상태였습니다. 혼란에 빠진 가족들. 곧이어 아서는 이상한 장면을 목격하게 되는데. 목 없는 동상이 사라져 버린 것. ada yang ada yang i n d a h i n 그런데 놀이아 Dan, dan tadi gue nggak main-main. Gue lihat itu patung nggak ada di situ, Gus. Udah cukup. Namun, percaya Aku percaya sama Arthur. Semalam tiba-tiba aku dengar lagu Belanda itu dari interkom. Terus aku lihat ada perempuan Belanda itu di dapur. Lihat. 아까비이 s a n 다 잠시 후 다행히도 경찰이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그는 산전수전 가격근 베테랑 형사. 이 정도 사건쯤은 존나 무섭죠. <놀람> 그렇게 지원군을 요청해 보지만 도타신지 <놀람> 무전기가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놀람> 당연히 전화도 될 리가 없었죠. 마디, 어디냐라? 그때 무언가 오싹함을 느낀 티카. 왔으니까. 곧이어 다시 한번 전기가 나가게 되고. 가연 리신이야 자. 아구스와 형사는 나가서 배전반을 살펴보기로 합니다. 나 오래된 LP가 혼자서 작동하기 시작하고. 안바르는 무언가에 홀린 듯그 소리를 따라가기 시작하는데 가족들 역시 안바르 뒤를 쫓아가 보기로 했죠. 그리고 또한번 안바르의 눈에 일전에 보았던 상황들이 이어지게 됩니다. 그 장면은 바로 이반나가 사랑했던 인도네시아 주민들의 배신이었죠. 말말 말. 도 자신들을 도운 그녀지만 그들 눈에는 그녀 역시 어쩔 수 없는 침략자들의 자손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아야이가사 ジュリスイクサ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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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반나가 주민들, 을 도와준 호의가 차가운 배신으로 돌아온 순간이었죠. <laughs> 그렇게 오빠는 목 없는 동생의 시신을 어디론가 옮기기 시작하고 왜? 일본군 장교에 의해 이반나의 머리는 우물로 몸통은 오빠에 의해 동상이 발견됐던 건물로 옮겨지고 있었죠. 고디어 경찰과 아구스가 합세하고. <목소리> 안바르와 가족들은 이반나가 옮겨졌던 지하실로 향하기 시작합니다. 고디어 이반나의 오빠가 꺼내든 것은 한 LP 음반. 그건 요양 시설에 울려퍼지던 바로 그 음악이었죠. 그리곤 우통을 벗어 던지더니 이들이야 봐인 차가운 진흙을 죽은 이반나의 몸에 바르기 시작합니다. 이 도그나 봐봐. 데야 뭔가 내 자리 바꾸. 그 말은 곧 안바르가 발견했던 목 없는 동상은 바로 이반나였다는 것. 고 Setiap darah m n e t e s Tidak akan membuat hidup mereka semua tenang. 그렇게 이반나를 잘 모셔둔 뒤. 오빠는 일본 분들에게 장렬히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즉이 모든 건 이반나의 저주였던 것이었죠

이리 동상은 없애는 장소는 일본 군인이 머리를 버렸던 그 우물이 적당해 보였습니다. 이 이렇게 된 이상 지체할 시간이 없었죠. 한일 보다 못보니 술을 골고루 뿌린 뒤 박살난 이반나를 우물에 버리고 기만 공포 영화 국룰인 중요한 재료 빼먹기를 시전하며 라이터를 가지러 간 사이 이반나가 그 틈을 노리고. 남매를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laughs> I'm the one on 그렇게 많은 사상자를 낳은 채 끝나버린 이반나의 저주. 안바르는 서둘러 이 지옥 같은 곳을 떠나려 합니다. 하지만 이반나의 저주는 아직 끝난 게 아니었죠. 영화는 2022년작 이반나입니다. 이반나는 최근 공포 영화들에서 좀처럼 접할 수 없는 고전적인 공포를 선사합니다. 충격적인 음향 효과나 점프 스케어를 대신한 비와 천둥 소리 등을 이용해서 공포를 전달하는 방식은 마치 옛 고전들에 대한 헌사로 느껴졌습니다. 가장 인상적이었던 장면은 벽에 비친 손전등에서 보이는 그림자 실루엣을 통해 이반나의 삶에 대한 이야기를 보여주었다는 점이었는데요. 안바르에게만 보이는 점을 주변 인물들에게도 전해주는 아주 독특하고 영리한 장치였다고 생각됩니다. 다만 사건을 추리하는 방식이나 인물들의 행동을 너무 단순하게 그린 점은 아쉬운 부분 중 하나였는데요. 대신 충격적인 복수극을 펼치는 후반부 이반나의 활극은 그런 단점들을 모두 상쇄할 만큼 강력하게 느껴졌습니다. 더불어 인도네시아의 역사 속 현장으로 초대된 듯한 강력한 오프닝은 요글레 본 공포영화의 오프닝 중 가장 뇌리에서 잊혀지지 않았던 장면 중 하나였습니다.